안녕하세요. 역사왕 젤리콩이에요. 옛날 전기가 현대 문명의 근간이 되기 시작할 무렵 두 명의 위대한 발명가가 있었습니다. 토머스 에디슨과 니콜라 테슬라였죠. 이 두 사람은 전기의 미래를 둘러싸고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들 사이의 복잡한 관계와 전류 전쟁으로 알려진 그들의 대결을 중심으로 펼쳐집니다. 에디슨은 이미 잘 알려진 발명가로 자신의 회사를 운영하며 직류 전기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시스템은 당시 많은 도시에서 사용되고 있었지만 전력을 멀리 전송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한편 젊은 테슬라는 교류 전기 시스템의 가능성을 믿었고 이 시스템이 더 멀리, 더 효율적으로 전력을 전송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의 아이디어는 혁신적이었지만 초기에는 많은 지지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테슬라는 에디슨의 회사에서 일할 기회를 얻게 되고 이는 그의 경력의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테슬라가 에디슨의 회사에서 일하게 된 것은 두 사람이 서로를 더 잘 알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테슬라의 교류 시스템에 대한 견해 차이와 에디슨이 약속한 금전적 보상이 지급되지 않음으로써 관계는 급속도로 나빠졌습니다. 결국 테슬라는 회사를 떠나 자신의 연구를 독립적으로 이어가기로 결정합니다. 이후 벌어진 전류전쟁에서 에디슨은 자신의 직류 시스템이 더 안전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공격적인 홍보 전략을 펼쳤습니다. 반면 테슬라와 그의 새로운 파트너인 조지 웨스팅하우스는 교류 시스템의 우월성을 실제로 입증해 보이려 했습니다. 그들의 노력은 천팔백구십삼 년 시카고 만국박람회에서 교류 시스템으로 전시장을 밝히는 데 성공하면서 큰 성과를 얻게 됩니다. 전류 전쟁은 교류의 승리로 끝나고 이로 인해 현대 전력 시스템의 기반을 다지게 됩니다. 에디슨과 테슬라는 각자 다른 길을 걸었지만 두 사람 모두 전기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혁신과 경쟁, 그리고 때로는 갈등 속에서도 인류의 발전을 이끄는 큰 교훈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